무슨 작전을 개시해요?
대한민국 특수전 사령부는 현지 시각 22시부로 비공식 블랙 작전을.
이보세요, 연장군! 지금 누구 마음대로... 돌겠네. 미군이 24시간 안에 인질 구해온다고 약속했다니까요.
대한민국 국민을 대한민국 군이 구하러 간 겁니다. 이해 못할 맥락이 없다고 봅니다.
단순한 민간인 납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군이 잘못 끼어들어 CIA 작전 망치면요. 그건 누가 책임질 거냐고.
외교안보수석실 입장은 충분히.
자꾸 말 좀 끊지 마시고. 이 건은 정치적 외교적으로 섬세하게 판단할 국가 안보 차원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인질 구출은 미군 쪽에 맡기고 우린 보안 유지와 언론 통제에 만전을 기하면서.
어이, 거기 정치인.
방금 뭐라고? 제가 잘못 들은 거죠?
잘못 들었으면 다시 잘 들어. 당신들에게 국가안보란 밀실에서 하는 정치고 카메라 앞에서 떠드는 외교인지는 몰라도 내 부하들에겐 청춘 다 바쳐 지키는 조국이고 목숨 다 바쳐 수행하는 임무고 명령이야. 작전간에 사망하거나 포로되었을 때 이름도 명예도 찾아주지 않는 조국의 부름에 영광되게 응하는 이유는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이 곧 국가안보라는 믿음 때문이고, 지금부터 모든 책임은 사령관인 내가 질 테니까 당신은 섬세하게 넥타이 골라매고 기자들 모아다가 우아하게 정치해.
<laughs> 아, 참. 그 책임진다는 얘기는 군복을 벗을 수도 있다 그 말입니까?
명예롭다면 언제든지.
<laughs>